장흥군티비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한 해를 마무리 짓는 십이월입니다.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장흥 군정 소식 전해드리겠습니다. 장애인 보조기기 지원 사업 안내입니다. 장흥군은 저소득 등록 장애인을 대상으로 일상생활에 필요한 장애인 보조기기를 지원합니다. 읍면 행정복지센터에 방문 접수하시면 됩니다. 기타 자세한 사항은 주민복지과 장애인 복지팀으로 문의 바랍니다. 이천이십사 우리동네 복지기동대 운영 안내입니다. 수급자, 차상위, 장애인 등 위기가구에게 취약계층 생활불편 개선 서비스를 지원합니다. 읍면 직접 수행 또는 민간기관 위탁을 통해 가구당 최대 백오십만 원 이내로 긴급 수리와 주거 개선, 안전점검을 지원합니다. 생활안정지원금 지급 안내입니다. 긴급복지지원법상 지원 제외자로 아래 소득재산 기준 이내 가구를 대상으로 생활안정지원금이 지급됩니다. 지원 내용은 이와 같습니다. 기타 자세한 사항은 주민복지과 희망복지팀으로 문의 바랍니다. 맞춤형 급여 가입 안내입니다. 맞춤형 급여 안내란 내가 받을 수 있는 복지 서비스를 생애 중요한 순간마다 맞춤형으로 찾아서 안내해주는 제도입니다. 복지로에서 맞춤형 급여 안내 가입이 가능합니다. 기타 자세한 사항은 주민복지과 복지조사팀으로 문의 바랍니다. 맞춤형 급여 안내 가입으로 내 인생의 행복지수를 올리시길 바랍니다. 탄소 중립 포인트 신규 가입 안내입니다. 가정 또는 상업시설에서 사용하는 에너지를 반기별로 최근 이 년간 감축률 대비 삼 퍼센트 이상 가입자에게 인센티브를 지급합니다. 탄소 중립 포인트 에너지 누리집에서 가입하시면 됩니다. 기타 자세한 사항은 환경관리과 환경관리팀으로 문의 바랍니다. 제육 차 미세먼지 계절관리제 오 등급 차량 운행 제한 안내입니다. 미세먼지 계절관리제 오 등급 차량 운행 제한은 맑고 푸른 하늘을 만들어 나가기 위해 오 등급 차량 운행을 제한하는 미세먼지 저감 제도입니다. 이십사 년 십이월부터 이십오 년 삼월 오전 여섯 시부터 오후 아홉 시까지 서울, 인천, 경기 수도권과 여섯 개 특광역시에서 시행됩니다. 오 등급 차량 저공해 미조치 시 과태료가 부과될 수 있습니다. 장애인 차량, 긴급 차량 등 다음 차량들은 운행 제한 단속에서 제외됩니다. 맑고 푸른 하늘을 만들어 나갈 수 있도록 다 함께 참여해 주시기 바랍니다. 찾아가는 영농 부산물 안전처리 지원 안내입니다. 고추대, 깨대 등 영농 부산물 안전처리를 지원합니다. 농업 분야 미세먼지 발생 저감 등 환경보호와 자원순환을 위해 실시합니다. 영농부산물 파쇄 사업 신청서를 작성하여 농업기계 임대사업소에 접수하시면 됩니다. 기타 자세한 사항은 농업기술센터 농업기계팀으로 문의 바랍니다. 사람유두종 바이러스 예방접종 안내입니다. 장흥군은 십삼에서 십칠 세 여성 청소년과 십팔에서 이십육 세 저소득층 여성을 대상으로 사람유두종 바이러스 예방접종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가까운 지정 의료기관 또는 보건소에서 백신을 접종받을 수 있으며 기타 자세한 사항은 예방접종 도우미 누리집에서 찾아볼 수 있습니다.
한랭질환 예방수칙 안내입니다. 겨울철 장시간 한파에 노출되면 저체온증 등 건강장애가 나타날 수 있습니다. 방한 장구 착용하기, 따뜻한 물 마시기, 작업 중 적절한 휴식 취하기 등 한랭질환 예방수칙과 함께 일터에서도 일상에서도 건강한 겨울 보내시길 바랍니다. 이상으로 십이월 장흥 군정 소식을 마치겠습니다. 따뜻한 마음과 정을 나누는 십이월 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